티이엠씨
매수 가격하고 비중이 어떻게 되시죠?
14,000원에 10% 정도 됩니다.
14,000원에 10%요.
네네.
자, 이 종목을 산 지가 오래됐나 봐요.
네, 작년에 샀어요.
작년에 사셨어요?
네.
<laughs> 추가 매수를 혹시 하셨나요?
추가 매수도 하고 싶고 목표 가격도 알고 싶고 그러네요.
그래요. 이 회사가 어떤 회사인지 혹시 알고 계세요?
2차전지 같은 생각이 들어가지고.
생각이 들었다고요?
2차전지. 네, 2차전지 아니에요?
이 회사가 반도체 특수가스,
아, 그래요? 네, 2차전지인 줄 알았는데.
반도체 특수가스 사업을 하고 있는 회사예요, 이 회사가.
아,
자, 그런데 제가 볼 때 지금 이 회사가 이 주가가 많이 일단 빠지긴 했어요. 네, 빠지긴 했는데, 어찌 보면은 이제 그 처음에 상장이 됐을 때 당시가 2023년도였거든요.
네. 네.
지금 보면은 이제 약 2년 정도가 지나고 있는 거예요.
네.
근데 그때는 이제 주가가 많이 올라갔지만 어느 2024년도 들어서는 주가가 굉장히 많이 떨어졌어요.
네.
그러니까 지금은 뭐 신저가를 계속 기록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솔직히 어느 가격에서 이 저점을 확실하게 잡아줄까?
네.
이거에 대해서는 지금 아직까지는 조금 이제 그 지금이 저점이 아닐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긴 해요. 솔직히 말씀드리면.
네.
얼마 전에 보면은 지난해죠. 예, 불성실 그 공시를 했다고 해서 한번 뉴스가 나오기도 했었거든요.
네.
혹시 알고 계세요?
네.
그거는?
글쎄 잘 모르겠네요.
이러면 안 되죠. <laughs> 제가 산 종목이 아니잖아요. 그죠? 내가 산 종목에 대해서 그동안 어떤 일이 있었는지 알아야죠.
죄송합니다.
저한테 생각할 게 아니고요. <laughs> 예, 제가 좀 걱정이 돼서 그래요. 예, 주식을 사람들이 너무 쉽게 생각하는데 예, 돈을 벌기 위해서 우리는 주식을 하는 거잖아요.
네.
근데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을 이제 돈을 벌기 위해서는 내가 그만큼 노력을 해야 되는데 노력을 안 하고 그냥 세워라 내어라 언젠가 가겠지 이렇게 하면 이거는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이 아니에요.
네.
그래서 이제 이렇게 된다면 너무 큰 손실이 날 수 있으니까 그래서 제가 걱정돼서 말씀드리는 거고 어쨌든 돈을 벌고자 하신다면 조금 지금부터라도 관심을 좀 많이 두세요.
네.
회사가 어떤 회사고 그리고 또 어떻게 움직일지.
네, 알겠습니다. 네.
자, 지금은 아직 저점이라고 보여지진 않지만 반도체 특수가스 이 회사도 역시도 이 사업도 반도체 업이 이제 앞으로 분명히 또 앞으로 좋아지긴 할 거예요.
네. 네.
반도체는 이제 우리가 이 사이클을 타요.
네.
경기가 좋아지고 안 좋아지듯이 반도체도 분명히 이제 성장하는 사업이기 때문에 좋아지고 안 좋아지고 이런 이제 실적의 흐름이 분명히 존재한다는 거죠. 그러니까 지금은 실적이 안 좋은 시기였고 앞으로 이제 올해를 내다본다면 올해는 실적이 좀 좋아지지 않을까라는 기대는 분명히 하고 있어요.
네.
그래서 지금 TMC는 추가 매수를 한다고 하면 지금 현재 거래가 오늘 같은 경우에는 거래가 이제 얼마 없고 없었거든요.
네.
그러니까 지금도 거래가 좀 많지 않아요.
네.
5억 정도밖에 거래가 되지 않고 뭐 많이 해봐야 많이 나와봐야 10억 정도 좀 더 많이 쳐줘봐야 한 10억 정도가 될 것 같아요.
음.
평균 거래로 봤을 때. 이제 거기다가 이런 상황에서 이제 이걸 추가 매수를 지금 당장 하기에는 위험 부담이 있어서 저는 추가 매수를 지금 하지 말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.
네.
만약에 정 내가 추가 매수를 조금 해서 단가를 굳이 이제 낮춰서 가고 싶다라고 하면 5%만 하세요. 비중을.
네.
지금 매수한 금액의 한 절반 정도만.
얼마에 5% 할까요? 네.
그리고 이 종목은 10,000원을 회복하면, 10,000원 가격을 회복하면 그때 추가 매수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
지금, 네. 아, 그래요?
네. 그렇게 해서 단가를 이제 5% 정도만 낮추시고, 그 다음에 최종적인 목표 가격은 매수가가 회복되면 그때 빠져나오는 걸로.
네. 음,
단가가 얼마든 떨어지지 않을까요? 그러면 이제 13,000원 아마 그 부근일 것 같아요. 어느 정도.
네네. 네.
네, 그때 나오시면 될 것 같아요.